어드레스를 이제 어떤 분이 80개까지는 쳤는데 78개, 79개가 우리나라는 건방져 가지고 79개가 싱글이죠. 제가 알기로는 9개가 싱글이고 10개가 더블입니다. 그래서 9개 오버 81타가 싱글인데 우리나라만 어떻게 79타가 싱글이에요. 제가 틀린지 아닌지 봐도 제 생각이 맞을 거예요. 9개 오버가. 그래서 무릎이 아파서 그러는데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내가 중심을 자연스럽게 골프채를 잡으면은 내 머리에서 중심을 앞에 둬야 돼, 앞에 둬야 돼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 앞에 주는데 평상시 사람들 뒤에 줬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딱 버틴 게요. 이러니 뭐 그냥 100% 엎어치는 거예요. 왜 엎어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어요. 제가 연구해 보니까. 그런데 엎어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그립도 중요하지만 그립은 기본의 기본이니까 그립은 제가 해드렸으니까 어드레스에서 분명히 이거다 하는 거죠. 제가 볼 때. 그게 뭐냐면 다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다리가 있으면 요 제일 밑에 우리 관절이 발목이에요. 근데 70개를 못 치던 사람이 제가 요 얘기를 해줘가지고 바로 전화 왔어요. 일주일 뒤에. 70타 쳤다고. 네, 싱글 쳤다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발목을 살짝 접으면은 이게 종아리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제가 뭐 이 박스를 하나 갖고 왔는데 그러면 이거 갖다가 이 상태에서 내가 엉덩이가 붙어있고 버팅기면 이렇게 되잖아요. 버팅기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는 중심이 자기가 기분만 앞으로 쓴 거지 상체만 앞으로 쓴 거지 하체는 중심이 뒤에 밀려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발목이 있는 데서 발목을 살짝 접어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중심이 앞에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예요. 저는 여태까지 발목을 접어라 하는 프로는 아직 한 명도 못 봤거든요. 저만 했지. 그러니까 제가 옳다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기둥을 건물을 짓는데 이렇게 짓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살짝, 왼쪽이 아니라 뭐 앞쪽, 이게 앞이라고 치고 이거 뒤라고 치면 이쪽으로 살짝 기울려면 애저녁부터 이렇게 꺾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딱 발목을 접어놓고 발목을 앞으로 이렇게 접는다 하고 하면은 종아리가 살짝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쵸? 안 보이니까 제가 이걸 갖고 나왔어요. 종아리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머리를 툭 떨어뜨리면 100% 중심이 앞에 있겠죠. 100%. 100%.
그런데 무의식 중에 어드레스 들어가면 지금 이거는 자기가 종아리는 똑바로 섰어도 이거는 중심이 뒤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판단할 때. 그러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예요? 어드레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발목을 앞으로 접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그거를 말씀해주는 프로분들이 아마 없을 거예요. 발목을 접는 게.